네, 이 말씀이 좀 우리가 생각할 때 오늘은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입니다. 뭐냐면은 70년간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거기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포로로 가서 산다는 것이 여러분, 이 무슨 출세하는 것도 아니고 포로로 잡혀가면은 막바로 가면 어떻게 일을 시작하겠습니까? 중노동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모든 기반이 여기 있고 끌려간 사람들이 성경을 보면 철공이나 목공 그리고 아주 기술자들이죠. 쇠를 다루고 하는, 요즘으로 치면 하이텍 컴퓨터 쪽에 아주 연봉이 고소득 연봉자 뭐 그래야 될 겁니다. 그 당시 가장 좋은 기술자들, 목공 기술자들, 또 철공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과 또한 귀족들 등등 좀 그리고 아주 영특하게 장래 지도자감이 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을 전부 다 싸그리 다 끌고 갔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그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출세를 하겠습니까? 인생이 무슨 기대할 게 있겠어요? 고향 친척 그리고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들 다 이곳에 있는데 그게 끌려가면서 이제는 완전 뭐 끝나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매일매일 시간이 고국으로 언제 하나님께서 돌아가게 하실까 그렇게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70년간 너희는 거기서 포로가 되어서 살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거기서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그렇게 살아라. 그런데 이것이 재앙이 아니라 그래요. 이게 make sense 합니까? 어떻게 이게 재앙이 아닙니까? 잘 살든 못 살던 사람 같은 건데 이 고국 땅에서 잘 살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외국 땅에 가는데 그것도 왼수의 땅. 바로 그 전에 여호야김 왕이 왕이 되었을 때 얼마나 나라를 공격해가 많은 사람을 죽이고 그랬습니까? 철천지 왼수가 되었는데 그 다음 여호야김 왕 때 와서는 아예 점령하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간 겁니다. 이 철천지 적국에 그 속에 70년을 살다 그곳에 죽어야 되는데 여러분, 70년 후에 돌아온다 할지라도 보통 한 20살 넘어서 이 사람들이 잡혀갔을 거 아니겠습니까?
철공이나 목공이나 귀족이나 뭐 이런 고관들 이런 사람. 그럼 이 사람들이 뭐 그때 돌아오면 20살 때 간다 할지라도 90살 넘어야 돌아오는데, 아니 그동안 살아있겠습니까? 살아온다 해도 좋은 세월 70년 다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재앙이 아니다. 이게 평안이다. 미래와 소망을 주는 생각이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곳에 가서 살면은 첫째, 언어가 외국 언어입니다. 다 자란 사람이 외국에 가서 언어를 배우려면 언어가 빨리 습득이 안 돼요. 무슨 어느 학교에 들어가서 배우는 것도 아니고 끌려가면 막바로 이제 중노동에 투입될 겁니다. 일하다 보면 뭐 피곤해가 지쳐가지고 뭘 그 나라 언어를 배우자는 그런 열망이 있겠습니까? 정식 가르치는 기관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럼 언어가 안 통하면은 그 사회에서는 영원히 도태될 수밖에 없죠. 그 두 번째, 문화가 다릅니다. 여러분, 이 언어, 이 문화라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율법에서 나온 그 문화입니다. 모든 것이. 옷 하나도 직접으로 뭐 섞어가 짜면 안 되고 음식도 뭐 이런 먹는 자기들이 먹는 그런 음식이 있습니다. 근데 바벨론 가면 그런 게 있겠습니까? 이 문화 자체가 완전 다릅니다. 장례 문화도 다르고 결혼 문화도 다르고 가정에서 이 모든 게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 사회에 어울리지 못하면은 완전 조소거리가 되고 모욕거리가 될 겁니다. 어디 가면 질타를 받고 그럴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게 이 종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어떻게 하든 하나님을 버릴 수가 없잖아요. 떠날 수가 없어요. 근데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으로 이 신앙생활을 하도록 그렇게 생활 자체가 거기에 맞춰 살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는 이방 문화가 왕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건 안식일을 지켜야 되죠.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그리고 삶의 모든 부분에 주의 말씀을 따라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는 정말 경을 칠 그런 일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노예가 얼마나 코가 높고 뻣뻣한지 그 꼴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봐주겠습니까? 노예가 노예답지를 않는데. 여러분, 그렇게 그런 나라에서 그렇게 모든 걸 박탈당하고 무시당하고 모욕당하며 그렇게 70년간 살다가 돌아오는데 어떻게 이게 재앙이 아니라 그래요? 이 재앙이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까? 근데 왜 하나님 이게 재앙이 아니라 그러냐? 이게 평안이고 소망을 주는 생각이고 미래가 있는 이 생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생각을 삶에 실천시킨 것이 바로 이렇게 포로가 되게 한 것이라는 겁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여러분 그걸 뒤집어 보면 이해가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남아있던 그 땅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멸망을 당했습니다. 다 살해를 당하고 살아남은 사람들 어떻게 도망친 사람들은 온 세계에 흩어져 가지고 온 세계에서 사람들한테 조소거리 되고 모욕거리 되고 멸시거리 되고 짓밟힙니다. 그 사람을 비교하면은 이 사람들은 소망이 있다는 거죠. 포로가 되어 갔을지언정 살아남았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70년 후에 돌아오니까 그래 소망이 있고 미래가 있다. 이런 말씀일까요? 오늘 이것이 우리하고 상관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인 것 같으면 성경을 쓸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이것이 오늘 우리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처한 이 사회가 바벨론이라는 걸 여러분 의식하지 못하십니까? 여기 지금 문화가, 언어가, 문화와 종교 이걸 따지면은 지금 우리는 이 바벨론에 지금 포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지금 언어가 어떤 언어를 씁니까? 말이 통한다고 해서 같은 언어를 쓰는 것이 아닌 겁니다. 마귀가 쓰는 언어는 거짓 언어입니다. 거짓이고 속이는 거고 우리에게 두려움을 씻는 거고. 지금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언론이 거짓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법조계는 공의를 굽혀가지고 거짓으로 그렇게 행하고 있습니까? 사회 전체 다 흐르는 것이 공의와 정의가 아닌 겁니다. 이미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이 바벨론 문화, 세상 문화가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은 말을 하는 것이 진리를 말해야 됩니다. 진리에서 모든 말이 나와야 돼요. 근데 어둠의 자녀들은 말하는 게 전부 다 거짓입니다. 속이는 거. 이득이 될 수 있으면 어떤 것이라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문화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 크리스찬들의 문화는 빛의 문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한 그런 문화가 사회 전반에 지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 어둠의 문화는 여러분 어떤 문화인지 여러분 아십니다. 세상 가운데 지금 흘러가는 문화. 동성애가 교회까지도 인정을 받고 이 문화 자체가 지금 완전히 지금 바벨론 문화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빛의 문화가 아닙니다. 그 문화에 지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금 포교를 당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포로가 되어 있는 겁니다. 교회까지도 지금 그 포로에 그게 억세가 지금 들어와 있는 겁니다. 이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에서는 금신상을 세워가지고 거기 절하지 않으면 아주 극렬히 타는 불 가운데 던져넣습니다. 금신상에 절을 해야 돼요. 맘몬신을 섬기는 거죠. 바알신을 섬기는 겁니다. 만약에 바알신을 섬기지 않으면, 맘몬신을 섬기지 않으면 그 사회에서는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이 사회가 그런 바벨론 문화가 아닌 거겠습니까? 그 사회가 아닌 거겠습니까? 지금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 포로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은 깨어나느냐 못 깨어나느냐, 이걸 의식하느냐 못 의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의식하지 못하고 이게 마치 개구리가 점점 익어가도 익어가는 줄 모르고 그대로 있다가 처참하게 멸망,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처참하게 멸망당할 수 있지만 아예 포로로 외국에 끌려가서 노예로 살 때 비로소 아하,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 소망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구나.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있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은 오히려 이 세상 삶 가운데 살면서 마음이 세상의 여러 가지 죄악들이 만연한 걸 보면서 교회까지 그 죄악들이 밀려온 걸 보면서 마음이 불편하고 평안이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자유함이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아예 노예로 끌려가고 거기에 있으면서 이제 하나님 외에는 아무 것에도 소망을 둘 수가 없는 그런 자리, 전심으로 하나님을 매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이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소망을 심어주신다, 미래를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 비로소 평안이 들어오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외의 모든 우상들이 다 제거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될 수 있다면 어떤 대가라도 기꺼이 지불할 수 있는 그런 마음자리. 이런 바벨론 문화에서 아무리 출세하고 아무리 잘 먹고 잘 살든지 이거는 영원한 멸망의 지옥불 가운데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는 사람.
그래서 여기서 전심으로 돌이키고자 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그런 자리로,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는 그런 자리로 나온 사람, 그런 사람은 오히려 평안이고 장래의 소망을 주시고 미래를 주시는 그런 생각이라. 바벨론 그들이 70년간 포로로 사로잡혀 갔습니다만, 세상적으로 보면 그들은 지금 남은 사람은 포로로 안 잡혀갔으니까 여전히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지내겠죠. 그러나 이 포로로 잡혀간 사람은 갈 때부터 벌써 서름의 눈물이 쏟아질 겁니다. 모든 게 다 끊어졌으니까. 이전에 내가 좋아하던 모든 게 다 끊어져 버렸어요. 이제 오직 남은 거 뭡니까? 하나님 외에는 소망이 없어요. 처음에는 예레미야 말 들었을 때 이 사람들이 분개했습니다. 제사장 우두머리한테 편지를 써가지고, 아니 너 당신 그런 높은 자리에 뒀는 것은 저런 엉터리 선지자, 엉터리 소리 하는 사람을 좀 처단하라고 했는 거 아니냐? 어찌 저런 자가 저런 자의 입을 좀 잠잠케 하지 못하느냐? 처벌해라. 그렇게까지 편지를 썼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사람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미래와 소망을 주는 생각이요. 위로를 합니다. 도무지 위로가 안 되겠지만 절망 가운데 처한 사람은 그래도 이걸 붙듭니다. 외에는 소망이 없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주셨을 때 다른 어떤 전혀 길이 없을 때는 이걸 붙들고 그래도 뭔가 길이 있는가 하고 그게 자기 자신을 그 말씀에 온전히 하나로 연합하면은 말씀이 주시는 놀라운 평안의 마음을 지배합니다. 이게 신비예요. 이게 내가 여전히 살아있고 내가 중심대로 살아가지 않은 사람, 나대로 소망을 갖고 나대로 미래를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과 연합할 생각을 안 합니다. 내 길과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길이. 그러나 내 길이 완전 끊어져 버린 사람, 소망이 끊어져 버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명으로 혹시나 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의 속에 그 말씀을 생명으로 받을 때 놀라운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내 마음이 평안해요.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평안이 내 마음을 지배하게 됩니다. 세상에서 보통 말하는 그 찬양 가운데서 이야기하는 강 같은 평화, 그런 이야기 나오죠. 어디서 임한지 모르지만 그 평강이 마음을 지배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마음에 소망이 생겨요.
믿음이 생겨요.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그리고 하나님 먼데 계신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고 계시고 나의 모든 걸 알고 계시고 하나님 도우신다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 그런데 이건 느낌만이 아니고 이게 믿음의 신비로운 일인데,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 믿음이 생기게 되면, 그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면 우리 주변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 그러죠. 너희 사이에 있다 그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명으로 받고 우리가 믿게 되면은 보이지 않지만 이런 어떤 영역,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는 그 신비한 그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움이 떠납니다. 우리 마음을 지배하던, 우리를 힘들게 하던 그런 생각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그런 말씀이죠. 그가 오시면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께서 하시는 신비한 역사가 하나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속에 주님이 행하실 일, 어떨 때 말씀이 아닌 것도 자꾸 그 말씀이 믿으시도록 그 길을 행하도록 자꾸 우리 마음을 encourage 시키세요. 감동시키세요. 그런데 그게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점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에 대해서 익숙하게 되어집니다. 나의 생각 붙들고 살면은 행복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자유함이 없어요. 그런데 계속 두려움과 염려가 생기고 낙심이 생기고 그리고 세상 온갖 감정이 들어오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하나님 주시는 생각을 받기 시작하면은 내 마음에 평안이 옵니다. 여기에 굉장히 성도님들한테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하나님은 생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분명히 성령께서 그랬죠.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신다 그랬죠. 진리를 알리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께서 그 일을 하세요. 생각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진리를 알리십니다. 깨닫게 하십니다. 그런데 마귀도 같은 일을 합니다.
가룟 유다한테 마귀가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던 겁니다. 생각을 넣습니다. 마귀도 생각을 넣어요. 성령님도 생각을 넣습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붙드냐에 따라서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사람의 위임됨도 그러하나니 성경이 그렇게 말씀. 우리 사람 어떤 생각을 갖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삶에 한 번, 두 번 반복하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반복되어지면은 인격이 되어집니다. 그 사람 인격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붙드냐. 주님은 끊임없이 자기 생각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끊임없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리라. 내 것이 뭡니까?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진리죠. 진리를 우리가 계속 생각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여호수아한테, 여호수아는 그때 여호수아 1장을 읽어보세요. 계속 두려워했습니다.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그랬는데 그때 여호수아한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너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네가 형통하리라, 평탄하리라. 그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계속 입으로 중얼중얼 하라는 거죠. 머릿속에 끊임없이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게 입으로 중얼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대로 그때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속에 주시는 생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 주시는 생각, 그걸 붙들고 살면은 내 삶이 하나님이 형통하게끔 보장해 주신다. 내가 바벨론에 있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바벨론에 있더라도 내 마음은 평안 가운데 있게 되고 자유함 가운데 있게 되고 아무리 극한 풍불 가운데 던져낸다 하더라도 금신상에 절 안 할 수가 있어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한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해 말씀대로 사니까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왕이 명령 내려가 풀불 가운데 던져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걸 여러분 보시지 않습니까? 오히려 바벨론 가운데서 하나님 영광을 활짝 드러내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비결은 뭐냐면 주님이 주신 이 생각을 붙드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지금 어디 있든 간에 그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편하게 생각되는 이 이스라엘 땅에 있음으로 해서 영원히 멸망당하는 것보다가 차라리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정말 위기의식을 느끼고 정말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은 그것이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 자리가 정말 복된 자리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평생 70 아닙니까? 의식이 깨어가지고 살 수 있는 생각을 하면 한 70년 그렇게 보죠.
한번 의식이 한 20살 때부터 정상적인 의식을 산다면 한 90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고, 나중에 내가 힘이 없어 못 움직이고 하면서 뭐 더 오래 사신다 할지라도 한 70년을 평생을 본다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70년. 여러분, 이 동안에 지금 우리가 바벨론에 사느냐, 이스라엘 그 땅에 사느냐, 편안한 땅에 사느냐, 이게 과연 어느 것이 축복이냐 하면은, 내가 바벨론 문화에 이 지금 포로가 돼가지고 이 속에 내가 살 수 없다. 하나님 문화 가운데, 하나님의 언어 가운데, 하나님을 나의 생명 그 자체로 그 사랑하는 그 자리 가운데 내가 돌아서지 못한다면은 이건 재앙이라는 걸 알고 빨리 돌이킨다면은 그 자리가 바벨론이든 이스라엘 어디든 그게 진정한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깨어난 사람, 의식이 하나님의 그 의식 가운데로 깨어난 사람, 그런 사람한테는 하나님은 그 마음에 절대 보장하는 것이 평강을 보장합니다. 미래를 보장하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마음속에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자꾸 힘이 솟아요. 기쁨이 솟고 힘이 쇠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이 또 약속하신 것이 뭡니까? 너희가 부르짖으며 내게 나와 내게 기도하면 내가 들을 것이요. 기도 응답을 약속하십니다. 어디 살든 간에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열려가지고 기도하면 기도 응답을 받는다면 이것이 성공하는 거 아니겠어요? 초대교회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들이 지금 처한 곳이 바벨론 아니었습니까? 그들이 처한 곳이 이스라엘 땅에 살지만 그들은 바벨론 아니었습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탄압하니까 모든 걸 다 뺏어가고, 그렇지만은 그들은 바벨론 속에 율법 문화 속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율법 문화 속에 당합니까? 아니요. 그들을 오히려 지배하고 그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들이 된 겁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주변에 지금 바벨론 문화, 이 바벨론 문화 속에 있지만은 이 내가 처한 사태 심각성을 깨닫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고 미래와 소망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기도 응답을 약속하십니다. 어디 있든 간에 기도. 너희가 내게 뭘 구하든 내가 응답하리니 지금까지 너희가 내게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심지어 사도들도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를 향해 우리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를 향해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십니다. 무엇을 구하든지 들으시는 게 아니죠. 우리가 구한 그것을 또한 받을 줄 압니다.
뭘 구하든지 다 응답하는 거예요. 주님은 그 약속을 하셨고, 그리고 사도들은 그걸 누리며 살았습니다. 어느 곳에 정말 그 유대 사회 속에, 율법 사회 속에 그런 핍박을 당하면서도 처형까지 당해가면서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사니까 주님이 살게 하신 그 놀라운 기도응답의 그 축복 속에 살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주시겠대요. 마지막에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내게 나오면 나를 만날 수 있게 해주신다 그러죠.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 저 멀리 구장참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 이게 너무 좋거든요, 다윗이. 그래서 다윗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왕으로서 모든 영화를 누릴 수 있는데 어디 가면 전부 다 자기를 위하고 우러러보고 존경받고 가장 좋은 것들이 다 있는데도 다윗은 주의 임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주를 향하여 구하는 것 딱 한 가지인데 그건 뭐냐면 주의 전에 가해서 주의 아름다움을 관광하며 주를 사모하는 것, 그것이라는 거예요. 그거 한 가지 자기가 구하는 거예요. 얼마나 주의 임재가 좋으면 그렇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전 존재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백성한테, 그런 사람, 하나님의 자녀한테는 자기의 전 존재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어느 곳에 있든 간에 여러분, 주님께서 자기의 전 존재를 주신 사람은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이 이제 생명 그 자체로, 부활의 능력 그 자체로 우리를 통해서 자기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있게 되지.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그 말은 하나님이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그 말을 따라 역사를 하시고 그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도 뭐든 또 응답을 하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게 바로 이거 아닙니까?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내 평생 예수 믿으면서 원하는 게 이거 아니었습니까? 교회가 얼마나 타락했으면 동성애를 인정하고 그걸 합법화시키고 세상의 법이, 타락한 법이 교회까지 다 들어와 버립니까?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이 찾는 사람, 이 보세요. 이게. 이스라엘 그대로 있던 사람은 열심히 예배도 드리고 했지만 다 멸망당했습니다. 다 죽임을 당했어요.
살아난 사람은 온 세상을 쫓겨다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벨론으로 포로로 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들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해서 다시 고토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하고 거룩한 나라가 되도록 한 것이 성경의 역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 내가 지금 어느 곳에 있는가를 깨달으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돌아와서 평강 가운데 주님 주신 소망과 그리고 믿음 가운데 또 미래 가운데 기도응답의 그 놀라운 축복과 함께 주님의 임재, 그 모든 것이 여러분 것이 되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삶 가운데 마음껏 드러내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